디모데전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충만하였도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충만하였도다.
유소년부 친구들 안녕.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학교도 가지 못하고 집에서 잘 쉬고 있죠? 여러분들 꼭 마스크하고 손 소독제 꼭 잘 발라서 이 시기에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노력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목사님이 조금 부끄럽지만 이렇게 인터넷으로 영상을 올려서 함께 가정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돕도록 할게요. 우리가 그래도 예배는 멈추지 말아야 되니까 이렇게 부모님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도록 합시다. 어, 짧게 할 텐데 오늘 본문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성경책 펴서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여러분, 목사님이 먼저 퀴즈를 낼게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자라는 식물이 뭔지 아세요? 그것은 바로 모소대나무라는 거예요. 이 모소대나무는 이웃나라인 중국의 극동쪽에서만 자라는 아주 희귀 식물이랍니다. 근데 이 모소대나무는 육 주 만에 무려 십오 미터나 자라는 아주 키가 큰 식물이에요. 그런데 이 식물에게는 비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사 년 동안 이 죽순이 나오게 되는데 그 죽순의 크기가 고작 삼 센티미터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질문할 수 있어요. 목사님, 사 년 동안 고작 삼 센티미터밖에 자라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 모소대나무가 세상에서 가장 빨리 자랄 수 있어요? 라고 물을 수 있죠. 네, 맞아요. 하지만 이 사 년 동안 땅 밖으로 삼 센티미터밖에 자라지 못하지만 이 땅 밑으로 아주 깊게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이 뿌리를 사 년 동안 깊게 내린 다음에 오 년 차에 이르러서 비로소 위쪽으로 하루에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가 자랄 정도로 아주 쑥쑥 큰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육 주면 십오 미터에 이르는 아주 큰 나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의 비밀이라는 것도 바로 이 모소대나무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바로 눈앞에서 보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루어지는 것 같지가 않아요. 모소대나무처럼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땅 밑으로 아주 인내하고 견뎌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비로소 오 년 차에 이르러서 갑자기 하나님께서 쑥쑥 크게 하는 것처럼 기도 응답도 해주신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성경에서 살펴볼 아브라함의 믿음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기 위해서는 이 큰 아버지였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되기 위해서는 이 대나무처럼 여러 시간 동안 기다리고 인내해야 하는 시간이 필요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내 씨로 여러 민족을 이루고 많은 사람들을 나오게 했다라고 약속을 하셨지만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도록 그에게 아들 하나를 주시지 않는 걸 보게 되어요. 그리고 본토 아비 친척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명령을 하셔서 이 아브람이 살고 있었던 갈대아 우르 이 위에서 또 하란으로 먼 거리까지 달려왔지만 막상 그곳에 오니까 이 하란에는 이미 이방 사람들이 거주하면서 살고 있어서 그들과 잦은 싸움과 전쟁을 해야만 했고 또 함께 내려왔던 조카 롯과의 재산 문제 때문에 서로 다툼이 많이 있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네 씨, 즉 너의 아들을 통해서 많은 민족과 많은 열국을 만들어내겠다라고 약속하셨지만 정작 이 사래와 사이에서 아들 하나 나오지 않는 것을 보고 매우 답답해하고 또 불안해하는 그러한 아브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 이 아브람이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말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의 믿음이 드디어 빛을 발하게 되어요. 오늘 말씀 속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밤중에 불러서 장막 밖으로 나오게 해요. 이 장막 밖으로 나온 이 아브람에게 이 하늘을 바라보게 합니다. 여러분들 밤하늘에 보면 우리는 지금 공기가 맑지 않아서 밤에 별을 볼 수 없지만 이 아브람이 사는 곳에는 하늘의 별이 아주 잘 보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너에게 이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라고 명령을 하시고, 하늘의 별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셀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너의 아브라함을 통해서 너의 자녀들이 나오는 것이 이 셀 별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을 것이고 번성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 우리가 대나무 얘기도 그렇고 아브라함처럼 많은 시간이 지나갔어도 당장 우리 눈앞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지금도 저와 우리 친구들 함께 집에서 이처럼 밖에 나오지도 못하고 학교도 가지 못하고 또 재밌는 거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갈 수 없는 아주 답답한 상황에 있잖아요. 왜 우리는 믿는 사람인데, 믿는 크리스천인데 왜 우리가 이처럼 어려운 시기를 겪어야 되고 또 우리가 당장 눈앞에 하나님의 약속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일까라는 그러한 답답함을, 어려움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아브라함의 메시지가 어쩌면 우리에게 동일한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이렇게 약속하셨다라는 거죠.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로마서 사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능히 이루시고 확신하신다, 확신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로마서 사 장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내용들을 반드시 이루실 줄을 믿어요. 하지만 그때가 지금 당장은 아닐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알맞은 시간에 이루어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한 주 동안 더 집에서 또 가정에서 이렇게 조금 답답하지만 우리가 부모님과 또 아홉 시마다 모여서 가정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부모님과 이 역경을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원해요. 다시 한번 우리 마지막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라. 다시 한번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라. 아멘.